안녕하십니까. 호주 윤수용 변호사의 생생법률 만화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두 번째로 영장 없는 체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워홀러가 저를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Summons라는 서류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것은 호주 법원에서 정해진 날짜에 출석하라는, 한국으로 말하면 소환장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내용을 보니 음주운전 중 경찰의 단속에 검거되었는데 음주 측정을 거부하여 현장에서 영장 없이 체포되었고, 경찰서 유치장에서 구금되어 있던 중 소파에 소변을 본 혐의였습니다. 유치장에 구금되어 있던 중 소변이 마려워 경찰관에게 몇 차례 화장실에 보내달라고 요구하였다는데, 경찰관은 기다려 라고만 말하고 무시를 하였다네요. 결국 참다 못해 그냥 유치장 소파에 실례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데, 오줌 소리를 듣고 달려나온 경찰관이 스톱이라고 외쳤고, 워홀러는 이 소리를 듣는 순간 매우 성실하게 소파에 누워있던 오줌줄기를 그대로 멈추었다는 겁니다.
이후 경찰관이 서류를 하나 내밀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사인하고 집에 갈래? 여기 남아있을래? 그래서 워홀러는 빨리 집에 가고 싶기도 하고 해서 그 서류 내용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사인하고 집으로 왔다는 겁니다.
이후 법원 소환장을 받고는 저를 찾아온 것이죠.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알아야 했지요. 워홀러는 당시 만취 상태라 상황을 제대로 기억하지 못했어요. 경찰서 유치장에는 대개 변기가 놓여져 있어 굳이 외부 화장실을 이용하지 않아도 되도록 되어 있는데, 유치장 안에 변기가 없는 것이 확실한지가 문제였습니다. 워홀러는 전혀 기억이 안 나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만일 유치장 내에 변기가 없는 것이 확실하다면 이건 피의자에 대한 경찰의 부당한 대우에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영장 없이 체포되었던 워홀러에게 유리한 상황이 될 수 있겠다고 생각했지요. 그렇지만 워홀러는 아무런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하니 참 딱했지요. 법원에 가서 만취 상태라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겠다고 하다가는 음주운전을 그대로 시인하는 꼴이 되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음주운전만 아니었더라도 이 워홀러에 대한 경찰의 대우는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 화장실도 못 가게 무시하고 유치장 내 소파에 소변을 보도록 만든 것이기 때문이지요.
이 워홀로와 같은 상황에 여러분 자신이 놓여 있다면 어떻게 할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다시 말해 호주로 돈 벌러 갔다가 음주운전으로 경찰에 잡히게 된다면 말입니다.
지금부터 하는 말 잘 기억했다가 호주 경찰에 잡히면 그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한국 검찰이나 경찰에서는 안 통할지 모르니 참고하시고요. 첫째, 경찰의 요구사항을 정확히 전달해야 됩니다. 이 워홀로는 영어가 부족한 데다 술도 만취된 상태여서 자신이 뭐라 말했는지조차 기억도 하지 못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족이나 변호사에게 전화를 해서 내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알려줄 수 있도록 하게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박정희 시대의 중앙정보부가 아니라면 한국 경찰이나 검찰에서도 이 정도의 요구는 들어줄 수 있다고 봅니다.
호주에서는 법적으로 이런 요구는 당연히 들어주게 되어 있지요. 만일 정당한 요구임에도 거절하거나 묵살한다면 이름을 적어두었다가 나중에 경찰서 책임자를 불러달라고 하여 유치장에서 자신의 정당한 요구가 묵살되었다고 보고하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지혜롭게 증거를 남길 수 있는 방법은 몸이 아프다고 엄살을 피워 의사를 불러달라고 하는 겁니다. 나중에 의사를 만나면 이런 사실을 이야기해서 의사의 진료기록부에 기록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호주에서 체포당하여 구금되면 피의자의 법적 권리가 있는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먼저 의료 혜택을 받을 권리, 방송 매체로부터 보호받을 권리, 친구나 가족에게 자신의 위치를 알릴 수 있는 권리, 통역의 도움을 받을 권리 등입니다. 만일 구체적인 범죄 혐의로 체포되었을 경우에도 다음과 같은 권리가 있습니다. 어떤 범죄 혐의로 체포되었고 경찰에서 조사하고 있는 기타 혐의점은 무엇인지 설명받을 권리, 변호사의 조언을 받을 수 있는 권리, 통역의 도움을 받을 권리, 용의자로서 신문받기 전에 주의점을 안내받을 권리 등입니다. 2015년도에 한국 검찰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변호인이 피의자가 수갑을 풀고 조사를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하였죠. 근데 담당 검사는 귀찮다고 변호사를 강제로 내쳤고 피의자의 수갑을 채운 채 계속 신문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B 변호사는 전치 2주의 상해를 입었어요. 그러자 대한변협은 곧바로 성명서를 냈지요. 피의자는 검찰 조사 과정에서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위축되지 않은 상태에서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취지였습니다.
한국의 형사정책연구원에 따르면 2011년부터 현재까지 검찰 수사를 받던 도중 자살한 사람의 숫자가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호주에선 용의자들을 검거한 다음 경찰에서 통역을 제공해주지 않았거나 친구나 가족에게 연락을 하지 못하도록 하였거나 위 한국 사건과 같이 변호사의 조력을 받지 못하게 한 경우 비록 혐의점이 입증되었다 해도 절차적인 부당함 때문에 경찰이 패소한 판례가 있습니다.
한국 검찰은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근데 그 워홀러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몰라요. 나중에 변호사비 아낀다고 도망갔거든요. 이번 강의 도움이 되었나요? 조금이라도 유익한 점이 있었다면 꼭 잊지 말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